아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네, 오늘은 시련의 탑 사십 층 도전해보는 영상인데, 일단 지금 제 암흑기사 스펙이 지금 백오십 방에 백사십일 마방이고요. 아, 오만 버프에 뮨을 받고 가면 된다. 근데 이제 제가 세팅을 멸마 반지 꼈고요, 영귀 꼈는데 영귀가 이거 옵션이 괜찮아요. 삼 방에다가 그 피 이십오에다가 엠피 십 올려주거든요. 이십오 때문에 이게 하는 거지 그냥. 그 다음에 이제 스탯이 reduction이 십구인데 조금 아쉽고, 뭐 나머지는 대강 그래요. 그래서 일단 이제 아무래도 보스 깰 때 듣기로 그 물방보다 마방이 중요하다고 해서 네, 사십 층 한번 이런 스펙을 가지고 도전을 해 볼 건데요. 네, 바로 가보죠 한번. 네, 왠지 죽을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쎄한데, 아, 막 풀 버프에 도핑 도핑 해야죠. 자, 풀 도핑 딱 하고 바로 입장할게요. 가자. 이게 지금 제 다른 캐릭터들은 다 조졌거든요 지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하나라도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배너는 좀 치우겠, 아니 안 치우자. 어. 아야, 새끼야, 어. 제가 만약에 이번 판을 조지면은 다른 방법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만약에 조지면. 야, 근데 이렇게 해도 얘가 장난 아니다. 세다. 근데 제가 알기로 어제 사십 층 얘가 도전을 했다가 못 깼거든요. 자, 지금 한 반피 제가 까였고, 아, 그래도 깨겠지. 어제는 제가 도핑을 안 해가지고 못 깼는데 오늘은 도핑했으니까 깰 거야. 설마. 그죠? 체력은 대충 한 사분의 일 남았는데 도펠갱어 보스가 뭐 죽을 생각을 안 하네요 아직까지는. 기사가 됐다가 법사가 됐다가 막 이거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 아, 스턴 넣어보라고. 스턴 안 걸리네요. 야, 설마 죽는 거냐? 설마? 야, 이렇게 도핑을 해도 못 깬다고? 죽어라, 좀 죽어. 와, 아니 이걸로도 못 깬다고? 야, 진짜 할 말이 없네. 뭐냐 이게 도대체. <laughs> 안 되겠습니다 형님들. 네, 제가 신박한 방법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저희 혈맹이 현재 뮨법사 없고, 이게 뮨법사 있다고 해도 이거 못 깰 것 같아요. 아니, 이십 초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약간 다른 방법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은 죽어야 되는데 경험치가 낮을 경우에만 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많은 분들에게 추천을 안 드립니다. 장비를 좀 뺄게요.
저 총 세 번 죽을 거거든요. 근데 이게 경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거니까 이렇게 렙다를 시킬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칠십구 레벨 만피 채워가지고 가서 졸라 때리다가 죽을 둥 말둥 할 때 복구 다시 해가지고 팔십 레벨 찍으면서 체력 다시 만피로 돌려가지고 깨는 방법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삼 연사 했거든요, 진짜. 네, 근데 이게 될지 안 될지 또 모르죠. 이렇게 했는데도 뒤지면 난 할 말이 없지. 예, 오십 퍼센트면 불가능하지. 경험치가 낮아야지 되는 거니까 이거는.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laughs> 진짜 별의별 생각을 다 하고 앉아있는데, 자, 뮨법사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까랑 같은 조건으로 가기 위해서 뮨법사는 따로 마련하지 않고 그냥 이 상태로 가겠습니다, 형님들. 법사도 실패하네. 자, 보세요, 형님들. 이게 복구가 바뀌어가지고 여기서 그냥 바로 복구가 돼요. 신야한테 안 가도 그냥 복구가 되죠, 이게. 예. 그래서 잡는 동안에 하는 거야. 자, 보세요, 형님들. 자, 시련의 탑 다시 갈게요. 자, 이게 들어왔죠? 잡을 겁니다, 똑같이. 이것도 안 되면 답이 없는 거야, 이제. 체력을 잘 봐야 되거든요. 아까랑 똑같은 풀도핑 조건인데, 아, 네, 마수군한테 쓸만한 것 같습니다. 좀 더 맞춰봐야지 확실해질 것 같고요. 아, 그러니까 딜 딸려가지고 못 잡는 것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전강도 다 빨았고 솔직히 할 만큼 했다, 이 정도면. 어? 아, 아, 아니죠, 아니죠. 다음날 복구하면 되죠. 아, 저 지금 칠 진내입니다. 아, 근데 진짜로 시간이 모자랄 것 같은데? 지금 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반피 빠졌거든요? 아, 시간 때문에 못 깨셨다. 다들 사십 층에서 막혀가지고 막 난리잖아. 자, 일 분 남았는데 슬슬 복구할게요. 그렇지. 레벨업 했습니다. 만피 다시 채웠어요, 지금. 스턴은 안 들어가네요. 오케이! 야, 깼어, 깼어. 야, 보세요, 형님들. 되잖아. 딜이 딸리는 게 아니라니까. 야, 지렸네. 보셨습니까? 이렇게 깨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깨야지. 아, 내가 두 개 복구했나? 아, 그렇구나. 사십일 층 체험 좀 가겠습니다, 이제. 사십일 층 체험. 자, 가볼게요.
여긴 또 얼마나 아플, 아플런지. 어. 경험치 많이 있는 사람은 못해요. 어. 사십 층만 어떻게 뚫으면 될 것 같아가지고. 에이, 뭐야, 이게 사십 층 뚫으니까 잡밥이네요. 저 근댐 칠십삼입니다. 아, 이제 여기부터는 거기구나. 집시촌이구나, 이제 몬스터가. 예, 그러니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반지만 좀 맞추면 괜찮을 것 같은데 확실히 세긴 세네. 그죠? 두 판 남았는데, 아, 사십육 층까지는 가야 되는데. 아, 형님들 많이 와서 봐, 보, 봐주시네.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 사십삼 층도 어찌저찌 깨네요. 음. 근데 애들이 깡이 진짜 세긴 더럽게 세네. 아, 사십육 층까지는 갔어야 되는데 한 판 남았네. 아이, 사십사 층이네. 자, 피 좀 채우고 갑시다. 예? 아니요, 투사 못 깼어요. 아직 아, 도전 안 해봤어요. 투사는. 한 판 남았는데, 네, 피 채우고. 투사 캐릭터로 사십 층 돌파해보는 영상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예, 너무 울거먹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만의 탑 시간이 없어가지고, 예, 시충석 좀 사겠습니다. 네, 아, 이 정도면 살만하네. 어, 살만해. 어, 괜찮아. 자, 시충석 사가지고 들어가서 버프를 좀 받아올게요. 네, 오만 버프를 받으러 왔는데 버프가 또 옴팡지게 안 보이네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도전할 거냐면은, 이게 투사 캐릭터가 죽었어요. 사십 층에서 이미 한번 죽었는데 뮨 받고 오만 버프 받고 하면은 깰 수 있을까, 이제 그게 궁금해가지고 지금 온 건데. 아니 잠깐만, 구슬 왜 이렇게 다 어디 갔어? 이 소문 듣고 또 구슬 다 깨러 갔구나 사람들. 아니 그새 소문이 퍼졌네. 이거 구슬 동났네. 아, 나 정말. 아, 뭐야. 아, 이거 진주잖아 이거는. 마이 구슬 어디 갔나요? 아, 그니까 이거 구슬, 구슬, 아, 뭐야. 아니 잠깐만요. 거기 그, 그 구슬이 아니에요 지금. 무슨 구슬 얘기하시는 거예요 채팅으로. 어, 뭐야 이거. 이거 뭔 구슬이야 이거는. 과소비 좀 한번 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에이씨, 버프 받으러 삼 층 왔어 씨. 아니 구슬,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체력 체력 체력. 어, 좋아요. 어, 좋아 좋아 좋아. 구슬 하나 득템. 오케이 오케이. 데미지 데미지 좋아요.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오, 오, 제발 누가 깨지 마라. 저 내 거다잉. 제 겁니다 저거. 어, 여기 있다 이거. 어, 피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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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는 구슬도 있네 여기.
정신 못 차리냐? 오케이, 피틱. 아, 이거 파이어 에그가 어디 감히 구슬인 척하고 있어! 구슬은 구슬이네. <laughs> 이런 씨. 좋아, 마지막 구슬 깼다. 좋아, 완벽합니다 형님들. 좋아요. 풀 버프 받았고, 자, 베르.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뮨까지 바꿔 들어왔고요. 지금 오만 풀 버프에다가 끝장납니다 지금. 형 겁나 세다 지금. 뮨도 받았다. 멸마도 꼈다 지금. 네, 이 상태로 투사가 깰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오만 버프에 뮨 받고 네, 왔거든요. 이게 버프 없을 때는 죽었거든요. 제발 죽어라 진짜. 제발 죽어라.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과연? 체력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내 체력도 얼마 안 남고 얘 체력도 얼마 안 남고. 오케이! 이야, 깼어 깼어. 와, 야, 깼다 깼다. 대박이다 진짜. 야, 오만 버프 진짜 대박이네. 야, 아슬아슬했네요 진짜로. 와. 네, 하여간 오만 버프로도 깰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오만 버프는 원래 일 층에서도 받을 수 있거든요. <laughs> 일 층에서도 받을 수 있는데, 예, 이게 <laughs> 제가 하도 좀 급해가지고 <laughs> 삼 층까지 갔어요 그냥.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